오늘은 그 홍천의 수산유원지를 목적지로 하고 나왔는데요. 어, 물이 넘쳐가지고 어, 수산유원지는 폐쇄가 됐네요. 그래서 어, 옆에 있는 모곡 유원지로 가고 있습니다. 어, 들어가는 그 입구 좌우에 어, 무궁화꽃이 아주 많이 펴 있습니다. 어, 이 동네는 어, 우리나라 애국자들만 사는 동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어, 오래간만에 보니까 너무나 반갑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계속 무궁화가 보이고 있습니다. 요새 무궁화 꽃을 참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어, 여기서는 좌우에 많은 무궁화 꽃을 볼 수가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제 밤벌 유원지가 이제 거진 다 와가는데요. 어, 여기도 또 물이 넘쳐서 폐쇄가 된 게 아닌가, 어, 은근히 좀 걱정이 되네요. 일단은 뭐 다 왔으니까 현장까지 가봐야 되겠죠. 어, 여기는 역시 사람이 많네요. 어, 대단합니다. 모곡 밤벌 유원지 대단해요.
음, 지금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정도 됐고요. 아, 현재 이 장소는 모곡 밤벌 유원지입니다. 아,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입추의 여지 없이 꽉 찼습니다. 현재 길 건너 보리울 오토 캠핑장이 아, 수리 중이라고 그러네요. 어, 어떻게 시설을 보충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거기도 많은 인원을 수용을 했었는데, 아, 그쪽이 이제 닫혀 있다 보니까 아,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모곡 밤벌로 몰린 것 같습니다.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never ending. There's something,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You
오늘 홍천에 아, 모곡에 나와 있는데요. 어, 아까 출발할 때는 비 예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네요. 이야, 대단하네요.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Around it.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아, 지금 제 시간은 다섯 시 한 오십 분 정도 됐는데요.
I can see
아, 밤새 비가 내리고 저 강가에는 물안개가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아, 그 사이에 엄청난 캠퍼들이 자리를 함께하고 있네요.
아, 역시 밤벌 모곡 유원지는 아, 인기가 많은 곳인 것 같습니다.
That I'm afraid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ing
어제는 이제 그 한 열한 시경 정도 되는데요. 어, 제 자리 그 옆에 아, 대형 버스가 들어와 가지고 어두운 상태에서 어, 위치를 선, 선정을 해가지고 어, 앞뒤 타이어가 빠져가지고 중간에 그대로 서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 어, 되도록이면 강변 쪽으로는 가진 말아야 되는데, 아, 뷰가 좋으니까 다들 강변 쪽으로 어, 자리를 잡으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Oh, oh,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ing my heart, my love, my life, the price? It's hard to fight, to fight.